다음 보기의 원과 직선의 방정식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는 문제야. 자, 그럼 이거는 기본적인 개념이, 자, 원이 하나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안 만나는 경우도 있지. 자, 그럴 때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보통 D라고 표시를 하잖아. 이렇게 D. 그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얘는 당연히 반지름이라고 하지. 자, 이렇게 되는데 첫 번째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겠어? 이렇게 되려면 D하고 R하고 비교했을 때 D가 작으면 된다고. 자, 굉장히 중요한 이 접선인 경우에는 D하고 R이 같으면 되는 거지. 자, 세 번째인 경우에는 D가 R보다 크면 된다고. 자, 그럼 왼쪽에는 원이 있고 직선이 있는데 똑같이 한번 D와 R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일단 중심이 0,0이야. 반지름은 3이겠지. 자, 이 식을 일반형으로 정리했더니 이렇게 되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쪽에는 루트를 열고 어떻게 되겠어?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0을 대입해야 하잖아. 그치? 절대값을 열었어. 0, 0이니까 3이 되겠네. 걔랑 반지름인 3이랑 비교를 해야 돼. 자, 둘 다 양수지. 얘를 제곱하면 9가 되고 얘를 제곱하면 4분의 9가 되는데 9가 더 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래. 그러면 이거는 지금 R이 D보다 더 큰 경우지. 그래서 이 경우가 맞기 때문에 기역은 맞았어. 자, 니은도 봅시다. 니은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은 2야. 자, 이것도 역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씁시다. 자, 루트 열었어. 얼마가 들어가? 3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이지. 그럼 얘는 9가 되고 16이 되니까 루트 25가 되겠네. 자, 0,0을 넣읍시다. 자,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쪽은 10이 되겠지. 절대값 10 나와도 10. 얘는 5가 되고 5분의 10이니까 2가 되는데 그거는 반지름 2랑 같지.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런 상황이라고. 자, 접할 때 말하는 거야. 접할 때. 그치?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 자, 디귿도 봅시다. 중심이 1, 마이너스 2부터 역시 루트를 열었어. 그치? 자, 3의 제곱, 4의 제곱. 아까 방금에도 했지? 3의 제곱, 4의 제곱. 그러면 역시 이거는 5분의, 자, 대입하니까 이거는 3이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8이 되고, 자, 5는 그냥 쓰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3에서 3을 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10이지. 자, 이 경우는 2가 나오네. 이거는 주어진 반지름하고 비교했을 때 반지름이 더 크지. 그래서 디귿도 제일 처음과 같은 경우야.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이 맞으니까 3번 아니구나. 자, 4번이 되겠군. 4번이 되겠네. 자, 이해됐지?